아우, 뱀 이게 엄청 커. 내 배 올라가서 이게.
위치 안내 좀 해달라고 하시는데 밑에 내려가 있을까요?
어.
맞췄지?
아, 그걸 더 조심.
너 거 뭐 되지도 않는 거 던지냐?
야, 돼지라고 왜 잠깐 이거 얘 막 점프하면 날른단 말이야, 얘네.
네.
어?
허반장 그거, 네. 아이, 저거 갖고 왔어요. 톡. 이거를
한번 잘라주세요.
근데 이거 지금 위험한 게 자를 수가 없는 게 이게 떨어지면 저 큰일 나 이거 진짜.
일단 맞춰야지, 허반장.
어, 뱀이.
진짜 크네.
예, 안녕하세요, 송대리입니다. 오늘 단지 내에 그 독사가 출현해가지고 지금 소방차 불렀어요. 저희가 안 돼가지고, 예, 소방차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. 어, 이거 엄청 큽니다 이거. 어, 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사람들이 미-, 민원이 많이 들어왔어요. 예, 소방차 오고 있습니다. 소방차가. 예, 이 현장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
구렁인데?
구렁이에요? 아, 이게 독사, 독사는 아닌가요?
<laughs> 찍어줘 봐.
아, 여기 앞에 있었어요. 근데 저희가 쫓은 거예요 지금. 예. 앞에 있는데 저기 쫓아가지고 일로 간 거예요. 어, 야, 독사는 아니라고 저기 구렁이에요?
그렇게 보인대요.
예.
구조대도 도착했습니다.
근데 막 쓰더라고 이게. 어우. 어우, 씨, 어우, 올라가는 거.
좀 시원해. 아니야, 아니야. 위에 있어, 맨 위에. 안녕하십니까.
나무까지입니다.
예. 그게 나와. 목포, 목포 나갔다. 어, 어.
아, 뱀 저기 나무처럼 딱 해가지고 이게, 와.
저희도 뜯어 내려가지고 식재로 잡아야지.
아, 멜롱거려 저거.
허반장 그 교대해도 되나?
호진아, 우리 사다리 갖고 와봐.
가서 한 대
아니, 아니, 한참 파괴기로 그냥
아,
네, 일단.
번역 보낼게.
예.
응, 들어가.
예, 저 이거 촬영.
상진아! 우리 그 개 잡는 목줄 있지?
개 목줄.
어, 씨, 오늘 한 방에 끝날 것 같은데? 그죠?
저기 통제, 저기 사- 민간인들 오지 말라고.
팀장님, 저기 어떻게 집게 팀장님 하실 거예요? 아니면 저희 직원 줄까요?
네, 저희 할게요. 그냥 떨고 그냥 이렇게 다 잡으면 돼.
네. 나나, 나나. 네. 잡았어요.
오, 오, 씨. 어, 저, 와, 오, 잡았다, 잡았다. 우와, 우와. 와, 엄청 크네, 이거. 그죠?
주둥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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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둥이.
역시, 지금, 지금.
잡았습니다.
야, 야, 그, 금방 잡네요, 그죠?
잠깐, 야, 이거 또 저번에 또 돼.
어.
통테이프.
어, 역시, 저 구조대는 일일구입니다. 아, 예. 예.